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온 곳은 충청남도 성암지예요. 물을 아직도 많이 빼고 있네요. 그래서 물을 많이 빼고 있어서 그래도 이 저수지 중에서 그나마 수위가 빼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수위가 좀 안정적인 곳이 제방일 것 같아서 제방을 먼저 왔어요. 와, 물을 많이 빼가지고 저쪽에 낚시꾼이 많네. 저쪽이 잘 나오나 보다. 저는 여기서 네꼬하고 와끼를 한번 해보려고요. 블루길 칼라로 한번 해보려고요. 먼저 네꼬부터 튜브를 껴야 되는데, 이거 이제 G7에서 나오는 튜브를 끼는 전용 플라이어예요. 이렇게 앞에 찌르고 이렇게 하면 쉽게 껴지거든요. 그 다음 2g짜리 네꼬 싱커 하나 꽂고, 이제 웜 중앙에 이제 고무링이나 실리콘 튜브를 끼잖아요. 근데 저는 이제 실리콘 튜브를 끼는 게 액션을 줬을 때 이게 넓기 때문에 그 꽂아놓은 방향에서 이동이 적고 또 신축성이 있어서 웜을 잘 보호를 하고 덜 빠져나가니까 실리콘 튜브를 낀 거예요. 먼저 네꼬 먼저 하다가 와끼도 한번 해보고요. 제가 지금은 네꼬로 바닥을 공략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본 바닥하고 저수지 본 바닥하고 석축하고 끝나는 부분, 거기를 핀포인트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이쪽 포인트들이 일정하게 형성돼 있어서 특별한 지금 현재 그 포인트를 알 수가 없으니까 저는 이제 그 경계 지점, 그리고 이제 이런 그 석축을 위해서 운영을 하는데 싱커가 무거우면 이런 석축 돌틈 사이로 박히겠죠, 금방. 이제 네꼬 싱커는 그렇게 무겁지 않으니까 좀 덜 박히니까 또 리액션 바이트를 유도하기 좋으니까 네꼬가 유리한 것 같아요. 맞네요. <laughs> 큰가? 왜 이렇게 힘을 써? 힘 엄청 쓰네. 그래도 씨알이 괜찮네. 일단 네꼬에 한 마리 나왔네요. 지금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이 본 바닥하고 석축하고 끝나는 부분이 그렇게 그리 멀리 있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옆으로 쳐가지고 한 마리 잡았는데요. 제가 여기서 이제 효과를 좀 보는 거는 저희 하프로 네꼬 싱커가 앞에 부분이 뾰족하기 때문에 pinpoint의 그 직강하는 능력이, 그러니까 뾰족하기 때문에 곧게 내려가니까 그 포인트 공략이 용이한 것 같아요. 씨알 괜찮은 걸로 왔네. 여기는 제 방에 있는 석축 구간이라 포인트가 쭉 연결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포인트로 설정한 곳이 이 제 방에서 석축이 끝나는 부분과 본 바닥이 만나는 부위, 거기를 집중적으로 포인트라 생각하고 거기를 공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끌다가 어떤 돌 같은 걸 만나면, 돌을 만난다는 얘기는 석축이 끝나는 부분이겠죠. 이제 여기 석축 닿는 부분에 왔는데 여기서 이제 오면 shaking. 근데 이제 지금은 물을 많이 빼고 있기 때문에 액션이 빠른 것보다는 좀 데드 웜이라든지 거기서 계속 배스를 유혹할 수 있는 그 슬로우 액션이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저는. 왔어요. <laughs> 씨알 좋은 걸 한 마리 왔네요. 네꼬에. 와끼로 한번 해보려고요. 지구 와끼로. 지구 와끼의 무게는 20분의 1로 제가 했거든요. 그거는 이 무게가 폴링을 했을 때 이 떨림이 가장 자연스럽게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20분의 1로 했어요. 왔어요. <laughs> 어디서 꺼내나.
일단 야마데스포 슬림에 일단 45 정도 되는 씨알이 왔는데요. 아까 한 마리 놓치고, 지금 그리고 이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로드를 옆으로 횡쪽으로 움직여 가지고 한 마리 잡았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은 아까는 전에는 라이트대로 하니까 일단은 후킹에 불리한 것 같아서, 그리고 이제 바늘털이를 할 때 제압하는데 불리하는 것 같아서 제가 미듬 라이트대로 바꿔왔어요. 이제 와끼를 하실 때 저는 이제 신경 쓰는 부분이 이게 어떻게 하면 수평적으로 움직이느냐, 이걸 저는 신경을 쓰거든요. 루어가 이렇게 산의 굴곡처럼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 식으로 운영이 된다면 어필력이 떨어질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쭉 일직선으로 수평적으로 움직이게 할까. 그래서 저는 slackline을 만들어 놓고 slackline을 치는 거예요. 왔어요. 야마데스포 슬림 와끼에 한 마리 왔네요. 근데 이제 배스의 상태가 좋아서 그런지 힘이 상당히 좋네요.
왔어요. <laughs> 그렇게 크진 않지만 내 거에 한 마리 왔네요. 이번에 새로 개발된 웜인데요. 위쪽에 바늘을 숨길 수 있는 weed guard가 있어요. 그래서 눌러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무게중심이 약간 뒤쪽에 있어요. 그래서 폴링할 때 롤링이 좀 더 잘 되게 설계를 했고요. 물속에서 미끄러지는 글라이딩 액션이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이제 비중이 상당히 높아서 싱커를 안 달고도 바닥, 그다음 중층, 표층 이렇게 편하게 공략을 할 수 있어요. 오늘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요. 그리고 이건 이제 판매용이 아니고 이제 서비스로만 공급을 하려고요. 왜냐면 이제 기능은 변화가 됐지만 도라이브 스틱하고 비슷해 가지고 판매하기는 좀 그렇더라고요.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요. 근데 제 생각에는 도라이브 스틱보다 훨씬 그 기능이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왔어요. <laughs> 와, 씨알 엄청 큰 걸로 왔네. 이번에 새로 개발될 웜에 씨알 좋은 걸로 한 마리 왔네요. 이야, 좋았어. 제가 오늘 성암지에서 낚시를 해봤거든요. 근데 이제 오니까 물을 많이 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스 활성도가 그렇게 안 좋을 것 같아서 리액션이 잘 나오는 네꼬하고 와끼로 공략을 해봤거든요. 이렇게 이제 저활성도일 때 배스가 먹으려고 하지 않을 때 그 리액션으로 배스를 잡아보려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날이 더워지니까 수온이 많이 올라가서 배스가 저활성도인 경우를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럴 때 리액션이 잘 나오는 네꼬나 와끼를 활용하시면 즐거운 여름 낚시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새로 나올 웜을 테스트를 해봤는데 상당히 액션이 잘 나오고, 제가 이제 잠깐 테스트를 했는데 바로 입질을 하네요. 이것도 출시가 되면은 여러분 배스 낚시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